나의 사랑, 너의 사랑, 러시.
한번 가자.
아, 내려놔, 저 가방에다가. 이런 거 색깔 이쁘지 않아? 이런 거 뭐지? 딥슬립.
딥슬립?
딥슬립 해야겠다. 요거? 여기 문 열려있다? <laughs> 호텔로 가는 게 이쪽이 맞나? 이쪽으로 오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일로 가는 건가?
이거 아직 멀 올라가려면?
오, 높다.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먼저. 안녕하세요.
네, 서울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서 상관.
어, 여기 왠지 한. 어머, 진짜 높다. 그 칠십. 그러면 양말까지 다 주니까 갔다 와서 씻고 우선 체크아웃 하면 되겠다. 근처에서 맛있는 거 먹고. 팔십육, 팔십칠.
왼쪽입니다.
여기네요.
문을 열어도 되겠습니다.
네. Open the door. 뚜루루루. 뚜루루.
따라다란따
룸 하나만 업그레이드 해준 거네, 그럼.
따. 엄청 넓어. 기존에 있던 데랑 구조랑 약간 반대인데 훨씬 넓은 것 같아. 우와. 오, 한강뷰인데?
정말?
어. 오, 한강이 보여. 완전 시티도 보이고 한강도 보여.
오. 석촌호수 쪽.
우리를 위해 준비되어 있는 웰컴 과일이네. 아, 너무 좋은데? 여보? 프리미어, 여기가 프리미어인가?
프리미엄 디럭스?
오늘 보니까 여기 최저가가 백만 원이던데?
그러니까 오늘 연휴인 것 플러스 주말이라서 엄청 많은 엄청 다르지?
어. 이거 다 마시는 거야?
커피도 고급의 와인잔.
되게 신기하게 돼 있다, 구조가. 예전에 왔던 방이랑 전혀 다른 느낌이라서 더 신기해.
그게 약간 대각선, 대각선에 있는 view네.
이건 안 열리네. 음, 약간 코너, 코너?
어.
신기, 신기.
티비가 넓네.
나와서 먹어야지. 요즘 체리 맛있다는데. 인사한다, 까꿍. 까꿍. 인사해. 응, 다 안 하네.
신선해?
응. 이럴 수가 인사를 안 하다니. 여기는 샤워룸, 그리고 샤워하는 거, 어메니티는 딥티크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대망의 욕실. 욕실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샐러드, 다음에 파스타, 부라타 치즈도 있네. 파스타 말고 알돌 순구이.
라운지를 갑니다.
이렇게.
아, 새로운 쿠키가 많이 생겼어.
여기다 담아.
시그니엘. 초코로 바뀌었어. 나 펴져 있어. 너무 좋다, 여보.
여기 수족도 있어.
응? 잠깐만. 와, 그래도 우리가 많이 안 시켜서 다행이다.
음, 이미 우리가
많이 뭐 식전빵은 못 먹을 것 같은데? 오, 색깔 특이해. 이거 이제 가져갈까? 음. 아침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침도 칠십구 층인가? 팔십일 층. 진짜 롯데는 하노이다. 하노이 같아. 네. 창가 쪽으로. 어. 헉, 너무 좋은데? 커피 한 잔의 여유네. 여보 먹는 거로 구경할게.
꿀 좀만 먹을까? 아닌가? 그냥 놔둘까? 음, 나도 까나페. 피자. 음, 음, 연어. 이건 뭐야?
감자.
감자? 한번 먹어볼까? 감자. 먹어볼까? 케첩 같은 것도 있나?
미역국 나왔네.
추가 너무 멋있다. 이제는 익숙한 위험인의 하루. 예전엔 되게 저게 커 보였는데 지금은 되게 작아 보인다. 피트니스 스파. 아, 나 양말이 필요해. 요거. 오, 잘.
아메리카노로?
네.
어디 있는지 보고 올게.
저 왼쪽 은행장미도 예쁘.
인가?
응.
장미 종류가 엄청 많아.
꽃 종류가 좋다. 그리고 저 옆에 약간 흰색도 예쁘고.
다 이쁘다, 다 이쁘다. 우와, 진짜 크다.
응. 크면서 진해.
응.
어, 피려는 거. 여기도 피려는 거.
음, 너무 이쁘다.
이름이 특이하다.
뭔데?
크리스토프 콜롬보?
콜롬보?
여기, 여기에 벌이 많다.
아, 그래?
벌이 엄청 많네, 여기.
그러면은 되게 향기로운 꽃인가 봐.
어. 근데 대충 보이는 벌만
네, 감사합니다. 맛있어? 같이 먹자.
완전 저 그건데?
원래는 뭐지?
주라기 월드?
주라기 월드를 보려고 했는데 주라기 월드는 다음에 보고 일단 범죄도시 투부터 조지러 가겠습니다.
이게 진짜 좋다. 주문은 따로 안 받아주네. 완전 예쁘네.
근데 장신은 누구야?
윤계상, 범죄도시 일의 윤계상.
아, 자기가 장신이라 그런 거야?